뒤에 지금 경찰차가 따라오고 있네요. 사이카라고 하죠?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언제까지 따라올지 모르겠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이렇게 날씨가 흐려주네요, 여러분. 예. 저는 개인적으로 흐린 날씨를 정말 좋아합니다. 흐리면은 또 아우 바리바리하기 너무 좋아요. 지금 시간이 11시입니다. 근데 날씨가 흐려서 이렇게 또 오토바이 끌고 나왔어요. 어디 갈 거냐면 북악산 스카이웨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 또 아우 또 우리 라이더 형님들이 어마어마하게 달리시더라고요, 보면은. 그래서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자스민한테 양해를 구하고 나왔거든요. 또 어떨런지 한번 가봐야겠죠? 재밌을 것 같아. 거기만 그냥 잠깐 갔다가 금방 오는 코스입니다. 그리고 이 옷은 영인의 옷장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. 영인의 옷장. 영인의 옷장 감사합니다. 영인의 옷장 자주자주 협찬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쌀쌀해. 여러분 지금 쌀쌀해요. 긴팔 입고 오길 잘했다. <laughs> 유후!
Maybe I can find an answer. Feelings growing inside to leave my holding anger.
짜릿하네!
Maybe I can find an answer.
인사 받아주니까 짜릿해! <laughs> 재밌다!
Feelings growing inside to leave my holding anger.
이 맛에 오토바이 타는구만! 아, 시원해!
To leave my holding
금방 갔다 올 것 같은데요? 차도 하나도 안 막히고, 진짜 시원하고 빵빵 돌리고 좋다. 오늘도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안 받아주면 민망하네. <laughs> 비가 오는 것 같은데? 서울 시내 들어온 것 같은데요? 차가 엄청 많네? <laughs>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아예 없는 데 있다 보니까 엄청 많아 보이네요. 아니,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뻥 뚫린 길을 쫙 달리면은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차 많을 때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좋다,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차나 오토바이나 똑같구나, 차 막힐 때는. <laughs> 그런 거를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. 오토바이라고 무조건 좋진 않다. 근데 뻥 뚫린 길에서는 확실하게 좋다. 여기서부터 시작이지 않을까요? 이런 느낌 아닌가? 아닌가? 아니에요? <laughs> 제가 잘 몰라요. 아, 근데 여기 미끄러운 거 많다. 비 오면 진짜 미끄럽겠다. 이제부터 시작 같은데? 그죠? 아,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? 오. 아, 이런 맛. 아니구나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니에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에이. 아, 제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네요. 아, 예, 미안합니다. 네, 그냥 터널이었어요. <laughs> 아, 민망하네. 아, 참. <laughs> 민망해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구만. 이거예요. 북악산. 이것 때문에 오시는구만요. 요거, 요거, 요거. 그죠? 요거, 요거, 요거. <laughs> 아, 좀 무서워, 근데. 아씨. 아우, 시원해. 제가 운이 너무 좋은데요? 이 날씨가 아주 좋을 때 이렇게 오게 돼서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느낌. 여러분, 이런 느낌. 와우.
우와. 이야. 이런 느낌. 그죠? 이런 느낌이네요, 여러분. 아, 괜찮네. 막 좋진 않아요.
Maybe I can find an answer. Feelings growing inside. To leave my holding
아, 이거네. 와, 저기 롯데타워도 보이고 육삼빌딩도 보이고 남산타워도 보이고. 와, 여기였어.
The door is open, I could walk right in. Ooh, but it's so much harder than it sounds. I know it's closing if I just stand still. 'Cause you won't wait forever, so just hear me out.
네.
It is not like I don't want you, just scared to try. Even if the odds are in my favor, I just need more time.
네.
So if you wait just a little bit longer, I will treat you right.
바리바리의 결론은 이제 셔틀이다. <laughs> 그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. 예, 북악스카이웨이 뭐 좋고 다 좋은데, 예, 결국 마무리는 셔틀이다. <laughs>
Treat you right, Feels like I'm stumbling, bring me something lighter.
오늘 셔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Feels like I'm stumbling, bring me someone lighter. Soon as I saw you, I knew it's never right now, right now. Someone like you.